자, 삼진. 자, 일 루 주자 뛰었습니다. 자, 이 루에서 다시 한번 아웃. 아, 배하진 선수 오늘 좋은데요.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완투에서 아, 스윙 삼진. <clears throat> 고요. 자, 이닝 선수 뛰었습니다. 이 루에서 세이프. 자, 스윙 삼진. 초구. 자, 번트 됐는데요. 어, 기가 막힌 코스 됐는데. 자, 일 루에 세이프 됐듯. 야, <laughs> 이주 선수. <laughs> 야, 재치있는 플레이로. 자, 투수 이서준 육 구째. 자, 스윙 삼진. 받아주시죠. 자, 좋습니다. 자, 근데 오, 잘 맞았습니다. 자, 우중간 뚫는 안타로 이 루까지 진루하고 있는 이준 선수. 아, 나이스 배트. 자, 삼진. 자, 번트 됐습니다. 자, 어, 겹쳤는데, 아, <laughs> 일루 세이프. 야, 타자는 이 학년 이민환. 자, 다시 번트 됐습니다. 아, 기가 막힌 코스인데요. 야, <laughs> 번트로 번트 안타 두 개가 연속 나왔습니다. 아, 마지막 공격 좋습니다. 아, 살짝 빗맞았는데요. 그래도 안타를 만들어낸 이준 선수. 자, 자, 세이프. 자, 이준 선수. 더 오 구째. 자, 쳤습니다. 그쵸? 자, 이 타점 적타를 만들어낸 고도현 선수. 아, 나이스 백. <laughs> 근데요? 뭔지 폼이 쳤습니다. 자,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로 고도현 선수 이 루까지 진루했고요. 아, 역시 김명 선수. 어, 육 구째 쳤습니다. 그쵸! 야, 이시우 선수 <laughs> 웬일인가요? 아, 이시우 선수의 안타로 야, 역전에 성공하면서 게임을 뒤집고 있는 재능야구단. 아, 야, 우리 재능야구단. 어.